21만 1270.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AP위성입니다. AP위성, 은 동사의 위성통신 단말기의 수요처는 대부분 해외 시장임. 인공위성 및 위성 부분품의 수요처는 국내 대기업과 정부 연구기관임. 주요 고객은 두바이 소재의 이동위성통신사업자 수레이야 텔리커뮤니케이션으로 두 대의 정지궤도 위성을 이용해 유럽, 아프리카, 중동, 호주 및 아시아 전역의 이동위성통신 서비스를 제공함. 동사는 원재료의 대부분을 다년간 거래한 매입처를 통해 매입하고 있어 매입 가격이 안정화되어 있음. 기업 개요 대시 2011년 2월 AP시스템 주의 위성 단말기 사업 부문이 분할되어 설립되었으며 위성통신 단말기 제조업 및 위성본체 체계 설계업을 영위함. 대시 위성 휴대폰, 세트슬리브, FDU 등의 위성 단말기 제품을 외주가공업체를 통해 생산하고 있으며 위성 단말기의 대부분은 수출을 통해 판매됨. 대시 국내 위성통신 단말기 시장은 동사와 인텔리안 테크놀로지스가 참여하고 있으며 해외 시장은 휴즈, 모토로라, 하니웰 등 20개 정도의 업체가 참여함. 재무 대시 인공위성 및 부분품 개발 관련 국내 용역 수주가 증가한 가운데 위성통신 단말기의 수출도 확대되며 외형은 전년 대비 성장 대시 양호한 매출 증가에 따른 원가 및 판관비 부담 완화로 영업이익률 전년 대비 상승, 기티이익 감소 및 법인세 비용 증가 등에도 순이익률 상승. 대시 정부의 우주 개발 관련 투자 확대에 따른 위성 제작 프로젝트의 수주 지속과 두바이 투라야향 위성통신 단말기의 수출 호조세 등으로 매출 신장 전망. 2023년 6월 30일 기준 장마감 AP위성의 시가총액은 1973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AP위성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닥 480위입니다. AP위성의 상장 주식수는 1508만 2304주입니다. AP위성의 액면가는 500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AP위성의 PER은 77.86배이고 추정 PER은 N/A배이며 동종업계 PER은 39.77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PER은 37.17배를 보여주었으며 EPS는 270원을 보여주었고 BPS는 5,997원을 보여주었으며 PBR은 1.68배를 보여주었습니다. EPS는 168원이고 추정 EPS는 N/A1입니다. PBR과 BPS는 각각 2.23배, 5,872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0.54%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5점 만점의 N/A이며 목표 주가는 N/A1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44번지억 원, 8억 원, 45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마이너스 14억 원, 14억 원, 41억 원입니다. AP위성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28번지 06% 사인이고 유보율은 1128.60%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 먼저 금일 국내 지수의 변화를 보겠습니다. 현재 코스피 지수는 2564.28이며 전일 대비해서 14.26 더하기 0.56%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현재 코스닥 지수는 868.24이며 전일 대비해서 6.45 더하기 0.75% 사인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AP위성의 2023년 6월 30일 기준 장마.